어. 응, 아빠 줄게. 으, 많다. 너무 많이 먹는데? 응? 왜 많이 먹어?
딱 서봐. 서. 아람이 울었어. <laughs> 이, 아니야. 무서운 거 아니야, 아람아.
자, 봐봐. 어, 이거 뭔가, 이거 뭔가.
어, 무서운 거 아니야. 괜찮아, 아람아.
어, 그랬어. 가만히 있어야 하지.
어허!
엄마 비켜봐. 아, 그랬어. 아, 나쁜 거 하는 거 아니야. 나쁜 거 하는 거 아니야. 어, 하람이 이쁘다 하려고, 이쁘다. 이쁘다 하려고. 이쁘다, 이쁘다.
어허!
이쁘다 하려고. 어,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있어. 어, 그래, 그래, 그래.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앞에 보여줘야죠.
아야, 아니야. 예뻐.
귀여워. 아, 이쁘다.
아, 예쁘다.
가만히 있어야지.
아야 해.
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어, 아이고, 위험하다, 아람아. 가만히 있어야 돼. 어, 그래, 잘한다, 잘한다. 어, 이쁘다. 아, 이쁘다, 이쁘다. 아, 이쁘다. 가만히 있어. 어, 이쁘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이쁘다. 에이비씨디 봐. 아이고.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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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이쁘다. 아, 이쁘다. 아이, 잘한다. 우, 아람이 이리 착하네. 우, 잘한다. 시, 우, 잘하네. 어, 그랬어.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어, 잘한다. 아이고. 어, 잘한다, 잘한다. 잘하네. 어이구, 이쁘다. 울지도 않고. 어른이네, 어른. 어, 그래. 음, 그래, 그래, 그래. 우리 아람이 착하다. 어, 자품나. <laughs> 갑자기 아픔나. 아, 알았어, 알았어. 뭐라. 어, 아무 말도 할게, 아무 말도 할게. 한 개도 안 느끼다, 그래, 맞다. 어, 어, 하람이 좋아하는 거 아는데.
이야, 이야, 요 하래.
어,
다 같이 노래 불러줘요. 응.
어, 이야, 이야, 오.
이야, 이야, 오. 어, 슬퍼.
아이고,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귀엽네. 아, 머리 짧으니까 니 한 이백이 대 같다. 귀여워. 봐, 이쁘지, 아람아. 니 누구야? 맞지? 니 울다 지쳤지? 울다 지쳤지? 자주 깎을 거야, 이제. 응? 어.
엄마 아빠가 되지.
어, 여, 여기 여- 옆머리 하나 긴 거, 그,
응.
뭐지?
이제 간다. 어,
<laughs> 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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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그래, 이제 다 끝났어, 다 끝났어. 어, 다 끝났어, 다 끝났어. 다 끝났어. 어, 이모, 이모 이제 깎아줄 거야. 다 끝났어. 다 됐다. 어, 이쁘라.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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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이쁘네.
아니, 이제는 울지, 울지도.
사람이 이쁘네. 적응했지? 그래, 처음이야, 그랬지. 적응하면 돼. 더 있어야 돼, 더 있어.
아니, 아니야, 이거 봐.
이, 이미 반응한다. <laughs> 난리가 나네.
끝났어, 끝났어. 다 했다, 다 했다. 어허, 어허. 어, 그래, 그래. 다 했네, 다 했네.
꼭꼭 씹어 먹어. 냠냠냠. 꼭꼭 씹어 먹어요. 냠냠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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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꼭 씹어 먹어요. 냠냠냠. 또.
아, 그래, 이것도.
아우, 부수겠다, 하람아.